산본교회 영유아부.
산본교회 영유아부.
손바닥 성경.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잠언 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아멘. 짜잔! 아름다운 숲속이에요. 숲속 나무에는 누가 살고 있을까요? 그건 바로 총총총 예쁜 다람쥐예요.
엄마, 우리 숲속은 도토리랑 밤이 많아서 너무 좋아요.
아가야, 추운 겨울이 오면 우리가 먹는 도토리와 밤은 나무에 열리지 않는단다.
그럼 추운 겨울에 배가 고프면 어떻게 해요?
겨울이 와도 맛있는 도토리와 밤을 먹으려면 땅속에 잘 숨겨두어야 해. 덤불 속 아래도 나무 아래도 꼭꼭 숨겨두어야 한단다.
엄마 다람쥐는 아기 다람쥐에게 겨울에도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가르쳐 주었어요. 우와, 넓고 푸른 바다예요. 예쁜 바다 속에는 누가 살고 있을까요? 그건 바로 슝슝슝 재빠른 날치예요.
아빠, 아빠! 저는 빠른 게 너무 좋아요.
아가야, 우리가 왜 빠르게 헤엄칠 수 있는 줄 아니?
왜요, 아빠?
바닷속에는 우리보다 커다란 물고기가 많이 살아요. 그래서 상어를 만나면 잡아먹히지 않도록 재빠르게 도망가야 해. 그러다 잡힐 것 같으면 아빠처럼 지느러미를 활짝 펴서 물 위로 점프! 아빠 날치는 아기 날치에게 바닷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가르쳐 주었어요.
설교 말씀 속에도 지혜를 배우는 이야기가 있어요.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떠나볼까요? 말씀 속으로! 눈은 크게, 귀는 쫑긋! 짜잔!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항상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가르쳐 주어요.
지식의 첫 번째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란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공손하고 예의 바르게 행동을 하지.
할아버지, 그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어떻게 행동을 해요?
아주 좋은 질문이구나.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지혜도 싫어하고 잘못한 일에 대해 혼나는 것도 싫어한단다.
왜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한다는 것을 믿지 않기 때문이지. 그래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하고 배우는 것이 가장 중요한 공부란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거든.
저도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싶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가르쳐 주세요.
아빠는 아이들과 함께 밖으로 나갔어요. 얘들아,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란다. 저 높고 푸른 하늘도, 반짝이는 해님도, 깊은 바다도 모두 하나님의 작품이지. 하나님은 크고 놀라우신 분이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한단다.
얘들아, 여기 와서 개미들을 보렴. 개미는 항상 함께 힘을 모아 열심히 먹이를 쌓아둔단다. 그래야 추운 겨울에도 언제나 먹이를 먹으며 살아갈 수 있거든. 우리도 부지런한 개미들처럼 항상 힘을 모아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열심히 배워둬야 해요. 그래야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며 지혜로운 선택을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아는 일은 정말 중요한 일이에요. 우리를 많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알게 돼서 우리에게 해주시는 말씀을 믿고 따를 수 있는 지혜로운 산본교회 영유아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